기장군 새마을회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수 오후 오 시 동부산 농협에서 이천이십육 년 기장군새마을회 합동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합동총회는 박용주 회장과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내빈 소개, 국민의례, 유공자 표창, 개회사 및 축사, 새마을 노래 제창, 폐회 순으로 진행했습니다. 참석자들은 한 해 동안의 활동을 되돌아보고 이천이십육 년 새마을 운동의 추진 방향을 공유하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실천 의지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기장군 철마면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십육 일 철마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가 관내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쌀 이십 포를 기탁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철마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는 금면자조협동의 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과 공동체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으며 지역사랑 실천의 일환으로 나눔 기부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심태돈 철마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회장은 봉사와 나눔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살기 좋은 철마면을 만드는 데 힘쓰겠다라며 이번에 기탁한 쌀이 필요한 가구에 잘 전달되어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신주연 철마면장은 이웃을 위한 따뜻한 나눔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라며 기탁해 주신 쌀은 꼭 필요한 이웃에게 잘 전달해 겨울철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부울경뉴스티비입니다.